음력으로 오늘이 며칠인지 아세요? 5월 10일. 예, 5월 10일이에요. 5월 10일이 무슨 날이냐 하면 태종, 조선 제3대왕 태종이 죽은 날이에요. 태종이. 근데 왜 걱정을 했느냐? 그때에 세종이 왕이잖아요. 세종대왕이, 그죠? 태종이 뭐 이미 물려줬으니까. 굉장히 가뭄이 심했어요. 이게 가뭄이 심하니까, 가뭄이 심하면 뭐예요? 기우제. 기우제 하면은 며칠간 해요? 비 올 때까지. 예, 인장 기우제죠. 비 올 때까지 하잖아요. 그런데 태종이 죽는 날 걱정을 하면서 그래요. 내가 오늘 내일 죽으면 천상에서 상제를 만나서 꼭 비를 내려주겠구만, 주겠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런데 딱 죽고 5월 10일 날 죽었는데 5월 10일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이 5월 10일 날에는 태종우, 태종의 비라고 그래서 태종우라고 그러는데 거의 왔답니다. 5월 10일 날, 뭐 최근에는 안 그래도. 그래서 이게 또 태종우하고 관계돼서 5월 10일 날 비가 오면 어떡하나 하면서 내가 많이 걱정을 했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.
천동석.